얼굴에. 그리고 이거 어떤 팬분이 이렇게 또 그 중, 북한에서 일어나는 그 지진에 대해서 또 알려주셨던데 그거를 제가 봤는데 재밌더라고요. 아, 여기 보니까 그 중국에서, 아니야, 북한에서 일어나는 지진, 여기 보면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팔일 뭐 오전 국가지진종합정보시스템 중중중이 나가죠. 그래서 진원지 영 미터의 북한 지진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 해서 했더니 이렇게 기상청에서 보고가 왔답니다. 그래서 보면은 북한 지역에서 발생한 그 질문사항에 대한 대답이에요. 보면 제가 빨간색 쳐놓은 게 북한 지역에서 발생한 지진이며 북한 지역에서 공사작업, 채석장, 광산, 발파 등으로 인해 발생한 인공지진으로 추정됩니다. 인공지진 많이 일어난다니까. 내가 얘기했잖아요. 북한에서 인공지진 자주 일어나요. 응. 최근에도 뭐 있었나 봐. 일월 이십팔일. 남북 정상회담 하기 전에 인공지진 한번 일어나주는 센스 이런 거 좋죠. 응? 음. 나쁘지 않지. 예전에도 싱가포르에서 일 차 그 미북 정상회담 하기 전에 인공지진 좀 났었잖아요. 근데 이렇게 보면 요거 하나만 인공지진으로 돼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위치가 이상해. 주소를 보세요. 주소. 요거는 지금 기상청에서 보내준 거예요. 답변서예요. 답변서. 근데 이 기상청의 이 주소인데 이게 쭉 보면은 누가 봐도 이거는 <laughs> 어? 핵실험장 근처네? 라는 게 보여요. 뭔 놈의 핵실험장 근처에서 이리도 지진이 많이 나는지 모르겠어요, 진짜. 응? 그것도 진원지 이 점 오, 이 점 오 이런 식으로. 근데 이 앞쪽에 보시면 뭐라 써 있어요? 여기 보면은 그 빨간색으로 찍은 밑에 보면은 어, 기상청에서는 지진, 지진 해일, 화산의 관측 및 경보에 관한 법률과 그 시행규칙 제오 조에 의거하여 한반도와 한반도 인근에서 발생한 인공지진은 규모 삼 점 영 이상일, 이상에 대해 통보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문의해 주신 지진은 규모 삼 점 영 미만이므로 공개 대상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. 아니 근데 보통 폭발에 의한 지진은 삼 점 영 잘 안 돼요. 어? 보통 이 점 오에서 멈춘다고. 아니 좀 이 점 오도 좀 보여주지. 뭘 굳이 그렇게 감추려 그래. 여기 보시면 이게 이 점 오, 이 점 이, 이 나오잖아요. 이런 것들은 폭파란 말이에요. 폭파. 음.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. 두 가지 가능성. 첫째, 북한 애들이 핵시설을 복구하는 작업일 수도 있는 거예요. 구멍 다시 팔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. 두 번째, 마사지일 가능성이 있죠. 어느 쪽인지 나도 몰라요. 하지만 공교롭게도 지진이 나는 지역이 다 핵실험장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해요. 그리고 지진도 왜 하필이면 이 점 영대에서 움직이냐고. 이 점 영대에서 움직이는 것 자체가 인공적인 폭파에 의한 그 진동이라 그랬잖아요. 예전에 그 시리아에서도 이스라엘이 그 시리아에 북한 핵 개발자들이 만들어 놓은 지하 갱도 이거 벙커버스터로 막 부쉈거든요. 부술 때도 진도 이 점 오의 그 진동이 있었다니까.
그래서 의심해 봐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느 쪽인지는 저도 몰라요. 마사지인지 아니면은 북한이 핵시설을 다시 부활시키려는 것인지. 예. 어쨌든 하필이면 그 장소다예요. 그러니까 좀 눈여겨봐야겠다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뭐 둘 다일 수도 있다고 봐요. 만들어 놓는 것도 마사지 했을 수도 있으니까. 어쨌든 진도는 계속 이 점 영대로 움직입니다. 그래서 이제